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도 갓게임을 찾았습니다. 니카 열매가 있는 게임이고 게임 이름은 Sea Remaster입니다. 과연 어떤 게임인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들어오면 이렇게 되어 있고, 우리는 일단 열매를 많이, 이 물음표는 뭡니까 근데?
색깔이 등급이고 열매는 랜덤인 겁니다.
예. 그럼 이거는 모양이 있는 거는?
그거는 미스틱 등급이라 있는 겁니다.
아, 이거 부처가 미스틱입니까 이거?
고무입니다. 니카.
아, 니카가 이렇게 생겼어? 야, 니카 말고 니카가 있으니까 나는 여기 떡을 먹어보겠습니다.
예.
냠냠. 자, 모찌 열매가 오오오오. 오야, 바로 이거 동그라미 생겼다 이거. 첫 번째 스킬이 오, 떡소리 보소? 야, 소리는 잘 넣어놨네. 두 번째, 뭐야, 불나가고. 세 번째, 오, 떡 장판기. 네 번째, 뭐야 이거? 오이씨, 왕주모. 다섯 번째, 아우, 우와, 야, 이동기 개빠르다 이거. 아, 뭐야, 야, 떡이라서 그런가 이거 옆에 이거 자석처럼 붙는데요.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어, <laughs>
이거 바닷속에 들어갈 수 있나? 오, 야, 좋아, 좋아. 야, 저렇게 개 좋은데, 이거. 야, 엄청 빠르다, 이거. 요, 좋았어. 어? 선생님, 저 갑자기 토끼귀가 생겼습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 종족을 바로 뽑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종족을 한번 뽑아보자. 스카이피안, 휴먼, 휴먼, 스카이피안, 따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 딴. 일단은, 그럼 다음 열매 봅시다. 너 열매 뭡니까?
저 흔들입니다.
님 열매 뭡니까?
흔들.
흔들, 흔들 스킬 써봐요.
스킬 하나밖에 없는데 일단
왜 스킬 하나밖에 없습니까? 스킬 보자마자 바로 5개가 다 있는데.
고데기 구독과
미스틱이 아니라서.
아, 미스틱 열매만 바로 쓸 수 있고 미스틱 밑으로는 스탯을 찍어야 된다. 써봐요. 첫 번째 스킬.
예.
야.
아, 근데 저리 가시고요. 니카 봅시다. 자, 니카 첫 번째 스킬 써봐요.
이거 무기 소환입니다.
오! 그게 기본 공격이야?
예, 평타.
야, 니카 좋아 보이는데? 첫 번째 스킬 이게 소환하는 거. 두 번째는요?
두 번째부터는 변신해야 가능해요.
아, 변신 먼저 해봐요, 가면. 오, 니카다, 니카. 야, 니카 근데 이거까지 만들어 놓은 게임은 여기 처음 아닌가? 오케이, 변신하고 두 번째 스킬. 어? 세 번째요?
세 번째요. 뭐 날리는 거예요.
아, 네 번째요?
없어요.
다섯 번째요?
없어요.
<laughs> 니카 왜 이렇게 쓰레기 열매입니까 이거? 니카를 이 정도로 쓰레기로 만들, 잠시만, 이거 근데 데미지가 엄청 좋은 거 아닌가? 자, 꿀팁이 하나 있습니다. 레벨업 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데, 처음 1레벨부터 15레벨까지는 여기 잠수방에 가셔갖고 올리시면 됩니다. 꼭 점프를 해야지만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가 있으니까 점프를 계속 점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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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그 다음에 우리 어떻게 가나? 한번 해보자.
두 번째 스킬 열었음.
<laughs> 두 번째 스킬 연습. 야, 와서 구경해보자. 일로 와보셈. 흔들 두 번째 스킬 보자. 흔들 보여줄러.
아! 야, 이 쌈태가 이거 세이브도 안 해놨는데 이거.
<laughs>
야, 이씨. 야, 더럽게 세네 저거.
이게 흔들의 힘입니다.
상현들의 힘인가?
흔들대 니카 대 떡떡 3, 2, 1, 고! 야, 내 체력을 안 올렸는데. 야, 어림도 없지. 그런 얄개 빠진 서클로 호로로 쳐. 오, 아! 야, 근데 개세로 이거. 씨. 아이씨, 저 개세로. 다시 간다. 내가 이겨주지. 호호! 똑똑 묶고 좋아, 차, 구이, 샤.
아, 이 스컷. 아, 스컷.
봤지?
No.
아! 근데 저거 몸이 졸라 크네 저거. 야, 흔들 왜 저래 아프냐. 아이씨, 염병할 것. 자, 요 게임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게 전설의 게임으로 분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심심할 때 한 번씩 들어와서 요런 식으로 친구랑 같이 즐기면은 아주 재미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게임, 새로운 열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 영상을 봐라! 이 영상도 봐라! 저 영상도 봐라!
<laughs>